학생들의 꿈을 그립니다. 안녕하세요. 앞에 쇼클립 영상을 보셨듯이 저는 학생이 중심인 인천미래생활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홍보단 김하늘입니다. 소개 순서는 첫 번째 저희 학교 소개 영상, 두 번째는 저희 학교의 위치와 교복, 세 번째는 학생이 중심인 미래고, 학생이 즐거운 미래고, 학생의 꿈을 응원하는 미래고, 지금부터 미래고, 마지막으로 미래고 SNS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학교 위치와 교복을 보기 전에 학교 소개 영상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정이 번지는 일상, 도전에 마주서는 용기, 낭만을 즐기는 여유, 시련에 좌절하지 않는 의지, 불가능도 가능해지는 태도, 꿈을 향해 꺼지지 않는 불빛. 비슷하게 보이지만 전혀 다르답니다.
평범한 것 같지만 늘 설레는 이유. 사소한 차이가 만드는 특별함. 내 꿈에 색을 입히는 완벽한 시작. 모두가 특별해지는 곳. 상상이 이루어지는 이곳에서는 우리가 주인공입니다. 우리는 질문합니다. 과연 잘하고 있는 게 맞는지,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이 정답인지. 우리는 다시 돌아봅니다. 최선의 선택이었는지, 혹시 놓치고 지나가진 않았는지. 하지만 걱정하진 않아요. 모두가 행복할 수밖에 없는 이곳에서 준비된 기회를 믿고 한 걸음씩 차근차근 나아간다면 멀찍이 있던 우리의 꿈이 어느새 눈앞에 닿아 있을 테니까요. 우리는 이곳에서 스스로가 가장 원하는 답을 찾아 새로운 미래를 그립니다. 이곳은 인천미래생활고등학교입니다.
저희 학교 시설이 좀 좋죠? 알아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저희 학교의 위치는 웅진플레이 도시 바로 앞에 있습니다. 부평역, 부개역, 삼성체육관역에서 버스 한 번만 타면 바로 옵니다.
그리고 저희 학교의 교복은 학교 생활하기 편하게 만들어졌고 하복은 생활복, 춘추복은 맨투맨, 동복엔 후드집업까지 완벽하죠? 꼭 멋있죠? 다음으로 넘어가서 세 번째로는 학생이 중심인 미래고인데요. 저희 학교에는 학생들을 중심으로 자율동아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즘 반려견들을 많이 키우시죠? 반려견 미용 동아리를 만들고 싶다면 만들 수 있습니다. 어때요? 괜찮죠? 그리고 학생이 즐거운 미래고인데 저희 학교에서는 다양한 체험과 다양한 공간들이 있습니다. 저희 학교에는 포토존도 있고 학생 휴게실도 있어서 점심시간이나 쉬는 시간에 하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학생이 즐거운 미래고인데 저희 학교에서는 다양한 체험과 다양한 공간들이 있습니다. 저희 학교에는 포토존도 있고 학생 휴게실도 있어서 점심시간이나 쉬는 시간에 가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우수 학생들에게는 해외 문화체험 기회도 있습니다. 학생의 꿈을 응원하는 미래고는요, 공무원반, 대기업반, 부사관반 등 미래 인재를 많이 만들기 위해 진로 지원 미래 인재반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작년부터 올해까지 공무원에 합격을 했죠. 지금부터 미래고입니다. 저희 학교에는 5가지의 꿈이 있는데 첫 번째 꿈은 스마트 디자인과입니다. 스마트 디자인과에선 기계와 디자인 전공을 하는데요. 저도 학점제 수업으로 3D 프린팅해서 아이폰 충전 거치대를 만들어 쓰고 있어요. 두 번째 꿈은 인테리어과입니다. 인테리어과는 건축과 디자인 전공합니다. 인테리어과에서는 소품 제작과 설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꿈은 패션 코디네이터과입니다. 패션 코디네이터과는 패션과 코디네이터 전공입니다. 제 과가 패션 코디네이터과인데 저희 실습할 때 옷과 소품들을 만드는데 진짜 재밌어요. 네 번째 꿈은 바이오식품과입니다. 바이오식품과는 바이오와 제과제빵을 전공하는 융합학과입니다. 바이오식품과 학점제 수업에서 향수 머링쿠키를 만들었는데 향수가 잘 만들어져서 직접 가지고 다니며 끝까지 다 뿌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꿈은 조리과입니다. 조리과는 조리와 식음료 전공을 하는데 음식과 식음료를 직접 만들어서 사진도 찍고 자기가 만든 걸 먹을 수 있습니다. 저희 과 옆이 조리과 실습실인데 항상 맛있는 냄새가 나서 부러웠습니다. 이제 마지막 순서인 미래고 SNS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학교 SNS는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이 있는데요. 짜잔! 교내 행사 중 MS 원업이라는 행사를 하고 있는데요. 영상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미래고 작은 별 반짝반짝 반짝입니다.
우리들은 오늘도 꿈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Sing now, you'll be achieving your dream. 지금 노래하면 꿈을 이룬다라는 뜻입니다. 인천미래생활고등학교의 놀면 뭐하노 MS 워너비 참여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여름방학 동안 MS 워너비 예선전에 나갈 곡을 연습합니다. 두 번째, 방송반 학생을 통하여 접수하고 녹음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부캐명을 정하면 예선 접수 완료입니다. MS 워너비 프로젝트는 05년생부터 교장선생님까지 나이 불문하고 모두가 참여 가능하지롱.
누군가의 한숨, 그 무거운 숨을 내가 어떻게 헤아릴 수가 있을까요? 당신의 한숨 그 깊이를 이해할 순 없겠지만 괜찮아요. 내가 안아줄게요. I'll be there. 홀로 걷는 너의 뒤에 Singing till the end. 그치지 않을 이 노래 아주 잠시만 귀 기울여봐. 유난히 긴 밤을 걷는 널 위해.
어떻게 추천을 해주고 싶은가요?
저는 100% 추천해주고 싶어요. 왜냐하면 굉장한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네.
말하느니 아니 못한 거니 조금도 날 생각하지 않았니. 그날을 잊지 못해 baby. 날 보며 환히 웃던 너의 미소에 홀린 듯 I'm fall but 너무 쪽팔림에 한마디 말도 못해 baby.
특장 상품 아이패드를 타신다면 어떻게 하실 건지.
당근마켓?
영상을 보셨다시피 저희 학교에는 이런 행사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인스타그램에서는 미래고를 말해봐 라는 미래고를 자랑할 수 있는 영상이나 게시물을 만들어서 인천 미래생활고를 해시태그하여 올리면 선발된 학생들에게 올리브영 상품권을 주는 이벤트도 하였습니다. 학생들이 올린 릴스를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울고 싶어질 때도 미소 짓게 만드는 마법, 맛있는 것을 만드는 것은 생각만 해도 재밌잖아요. 포근포근 달콤해 둥글둥글 부푸는 마음, 맛있는 꿈을 그려봐요. 행복한 꿈빛 파티시에.
어린이 여러분, 시작! 나는 이제는 커서 어떤 어른이 될까요? 친구와 함께 매일 고민을 해봤죠. 미끄럼 타고 그네도 타고 물장구 치고 싶은데 왜 우리 엄마는 내 걱정만 하는지. 어린이 여러분, 지금 이 시간은 어떤 시간? 앞에 있는 선생님의 이름은 데프콘, 선생님의 이름은 뭐? 많이 힘들 거예요 공부하기. 나 어렸을 적 유일하게 농구만이 삶의 전부였던 때가 있었는데 이제는 달라. 학원만 8군데. 아이들은 지치고 지쳐가, 부모들도 지치고 지쳐가. 시험을 망쳐버린 어느 꼬마 아이는 기대에 못 미쳐서 그만 울고 말았네. 괜찮아, 이제 눈물을 닦아. 인생은 시험의 연속이야. 하늘을 봐봐. 빛나는 별들 가운데서 네 별을 찾아. 넘버원보다는 only one, 그게 너야. 너희가 자라서 어른이 되면 또다시 아이들을 지켜줘야 해. 그 꿈 많고 당당한 얼굴 어디서든 환히 웃을 수가 있도록.
저희 학교는 행사와 이벤트를 많이 늘리며 학생들이 즐거운 학교로 바뀌고 있습니다. 학교에 대한 질문과 답변은 미래고 SNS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저희 학교에 응원 영상을 보내주신 가수들이 계신데 영상 한번 보고 갈까요?
안녕하세요. 옥상달빛입니다.
반갑습니다. 학생이 중심인 미래고.
학생이 즐거운 미래고.
학생의 꿈을 응원하는 미래고. 지금부터 미래에 고!
인천 미래생활고등학교 응원합니다.
예!
학생이 중심인 학생이 즐거운 꿈을 응원하는 지금부터 미래고 인천미래생활고등학교는 당신을 응원합니다.